탈무드 예화 96편 모음 여섯 번째. 26. 생명을 구해주는 풀. 어떤 사람이 이스라엘을 여행하고 있을 때였다. 길을 가다가 하늘을 올려다보니 아버지 까마귀와 아들 까마귀가 서로 말다툼을 하고 있는 것이었다. 너는 왜 애비 말을 듣지 않았느냐? 풀밭에 쓰러져 있는 인간에게 접근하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말렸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는 내 말을 듣지 않고 그 인간에게 접근하더니 결국은 붙잡히고 말았지. 그 인간에게 보물이 있는 곳을 알려주고 나서야 간신히 내가 풀려나지 않았느냐? 그것뿐만이 아니야. 너는 모든 일에 아비인 내 말을 통 귀담아 듣지 않아. 아버지는 조용조용 훈계를 하려 했지만 아들 까마귀는 반성하는 빛을 보이지 않았다. 아버지 까마귀는 마침내 분노가 폭발하여 아들 까마귀를 물어 죽이고 말았다. 그러나 노여움이 가라앉아 곧 자신이 한 짓이 후회가 되었다. 그래서 급히 날아가서는 풀 한 포기를 구해왔다. 입에 물고 온 풀을 아들 까마귀의 몸 위에 놓자 죽었던 아들 까마귀가 신기하게도 되살아났다. 그리고 나서 두 마리의 까마귀는 다정하게 함께 날아갔다. 두 까마귀의 행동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본 나그네는 떨어져 있는 풀을 주워 주머니에 소중히 집어넣었다. 그리고는 다시 길을 떠났다. 한참을 걷다 보니 또 두 마리의 새가 다투고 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싸움은 더욱 맹렬해지더니 결국 한 마리가 다른 한 마리를 죽이고 말았다. 나그네는 이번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가 궁금하여 숨어서 지켜보았다. 상대가 죽은 후 어디론가 날아갔던 새는 2시간가량이 지나자 다시 돌아왔는데 먼저 새들처럼 입에 풀을 물고 있었다. 그리고 그 풀로 죽은 친구를 되살리는 것이었다. 나그네는 그 광경을 보고 그 풀이 아까의 까마귀가 사용했던 풀과 같은 것인가 비교해보았다. 그 풀을 집어 주머니에서 꺼낸 풀과 비교해보니 똑같은 것임이 확실했다. 이 풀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죽은 것을 살려낸단 말인가? 만일 이 풀이 사람의 생명도 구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이 풀을 가져가서 이스라엘의 모든 죽은 자들을 살려내야겠다. 나그네는 이스라엘로 향하는 걸음을 재촉했다. 그렇게 한참을 가다 보니 길바닥에 사자 한 마리가 죽어있는 것이 눈에 띄었다. 그는 가지고 있는 풀을 시험해 보고 싶은 생각이 났다. 이 풀이 정말 그런 힘이 있는지 어디 한번 사자에게 시험해보자. 그는 죽어있는 사자의 몸에다 풀을 얹었다. 그러자 사자가 꿈틀대며 일어나더니 나그네를 냉큼 잡아먹어버렸다. 바로 그 순간 처음에 까마귀 두 마리가 날아가다가 인간이 잡아먹히는 광경을 바라보며 말했다. 참 딱한 인간일세 그려. 그 풀이 어떤 힘을 지녔는지 제 눈으로 똑똑히 보고도 저런 미련한 짓을 하다니. 쯧쯧.
27. 당나귀와 다이아몬드. 어느 랍비가 나무꾼으로 힘들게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그는 산에서 시내로 언제나 나무를 날랐다. 그는 오가는 시간을 될 수 있는 대로 줄여 탈무드 공부에 열중하겠다고 생각하여 당나귀를 사기로 했다. 그래서 시내의 아랍인으로부터 당나귀를 샀다. 제자들은 랍비가 당나귀를 샀으므로 더 빠르게 마을과 시내 사이를 오갈 수 있게 된 것을 기뻐하며 냇가에서 당나귀를 씻기 시작했다. 그러자 당나귀의 목에서 다이아몬드가 나왔다. 제자들은 이것으로 랍비는 가난한 나무꾼 신세를 면하고 공부나 자기들을 가르칠 시간이 더 많아지게 되었다고 기뻐했다. 그런데 랍비는 곧 시내로 돌아가 아랍인 상인에게 다이아몬드를 되돌려주라고 제자에게 명했다. 그러자 제자가 말했다. 하지만 당신이 산 당나귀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까? 나는 당나귀를 산 일은 있지만 다이아몬드를 산 일은 없다. 내가 산 것만을 갖는 게 옳지 않느냐? 그래서 그는 아랍인에게 다이아몬드를 되돌려 주었다. 아랍인은 반대로 당신이 이 당나귀를 샀고 다이아몬드는 그 당나귀에게 딸려 있었던 것인데 어째서 되돌려줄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말했다. 그러자 라비는 유대의 전통에 따르면 산 물건 이외는 우리들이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이것을 당신에게 돌려드립니다. 라고 답했다. 아랍인 상인은 감탄하며 말했다. 당신 등의 신은 훌륭한 신임에 틀림없습니다. 한 자루의 촛불로서 많은 촛불에 불을 붙여도 처음의 빛은 약해지지 않는다. 28. 사자와 가시. 사자의 목구멍에 뼈가 걸렸다. 누구라도 자기 목구멍에 뼈를 꺼낼 수 있는 자에게 큰 상을 주겠다고 사자가 말했다. 그러자 한 마리의 학이 날아와 그 사자를 살려주겠다고 말하며 사자의 입을 크게 벌리게 했다. 학은 머리를 사자의 입속에 들이밀고 긴 주둥이를 이용하여 뼈를 쉽게 꺼냈다. 그리고 난 뒤 말했다. 사자님, 당신은 어떤 상을 주겠습니까? 사자는 학이 묻는 말투에 화가 났다. 사자는 학을 보며 말했다. 내 입 안에 머리를 넣고도 살아나올 수 있었다는 것이 바로 상이다. 그렇게 위험한 지경이 되어서도 살아서 돌아갔다는 게 자랑이 될 것이니 그 이상의 상은 없다. 29. 동물들의 언어를 배운 남자.
솔로몬 왕에게는 매년 잊지 않고 찾아주는 친한 친구가 하나 있었다. 어느 해 그 친구는 아주 훌륭한 선물을 들고 솔로몬 왕을 찾아왔다. 고마움을 느낀 왕은 그 친구에게 무엇인가 굉장한 선물을 주어 보내고 싶었다. 그래서 많은 보물을 하사하려 하자 그 친구는 극구 마다했다. 이것이 싫다면 다른 것을 말해보게. 내가 자네에게 무엇이든지 꼭 주고 싶어서 그러네. 저의 가족은 대왕의 어진 다스림 덕분에 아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대왕께서 굳이 무언가를 주고 싶으시다면 제게 짐승들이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은 비결을 가르쳐 주십시오. 친구여, 그것은 어렵지 않네. 그러나 그 소원은 절대로 비밀을 지키지 않으면 위험이 따르오. 만약 들었던 것을 한마디라도 누설한다면 그대는 죽음을 면치 못하게 되오. 비밀은 꼭 지키겠습니다. 짐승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해선 맹세코 입을 열지 않겠습니다. 하는 수 없이 왕은 그 친구의 소원을 들어주었고 그 친구는 기쁜 마음으로 고향으로 돌아왔다. 어느 날 그가 아내와 함께 집 앞에 앉아있는데 때마침 소가 밭일을 마치고 돌아오고 있었다. 그날 꾀병을 부려 집에 남아있었던 당나귀가 소 곁으로 가서 말을 시켰다. 여보게, 오늘 기분은 좀 어떤가? 고될 뿐이네. 재미란 없고 낮이나 밤이나 고된 노동에 시달리지. 그러면 되나? 무엇보다도 몸을 소중히 돌봐야지. 자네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가르쳐줄까? 방법, 그런 게 있는가? 그래, 좀 가르쳐줘. 오늘 밤엔 풀을 먹지 말게. 자네가 먹이를 먹지 않는 걸 보면 주인은 자네가 병이 들었는 줄 알 걸세. 그렇게 되면 주인이 당분간은 자네에게 힘든 일을 시키지 않을 걸세. 그러면 자네도 나처럼 멍에를 벗고 편히 쉴 수 있게 되네. 소는 그 방법이 그럴듯하여 당나귀가 시키는 대로 했다. 날이 새어 주인이 와서 보니 소는 그때까지 잠을 자고 있었고 당나귀는 소가 먹을 여물까지도 먹어치우고 있었다. 어제 두 짐승이 하던 대화를 생각하니 갑자기 우스워졌다. 주인은 큰 소리로 웃기 시작했다. 큰 웃음소리에 놀란 아내가 안채에서부터 뛰어나오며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아무 일도 아니요. 조금 우스운 일이 생각나서 그랬소. 주인은 곧 외양간을 맡고 있는 일꾼에게 일렀다. 오늘은 소에게 일을 시키지 말게. 그 대신 당나귀를 끌고 나가서 소가 일할 몫까지 시키게나. 해질 무렵 되어서야 당나귀는 피곤해 지칠 대로 지쳐 우리로 돌아왔다. 하루 종일 외양간에서 쉬고 있던 소가 당나귀에게 물었다.
여보게, 인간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 하지 않던가? 왜 안 하겠는가? 자네가 오물과 여물을 먹지 않는다면 도살하는 수밖에 없겠다고 하던걸. 깜짝 놀란 소는 얼른 여물통으로 달려가 거기에 담겨있는 먹이를 모두 먹어치웠다. 주인은 이 두 짐승의 이야기를 듣고 당나귀의 착상이 너무도 우스워서 껄껄거리고 웃었다. 그때 그 웃음소리를 들은 아내가 토라지듯 말했다. 어제는 당신이 큰 소리로 웃길래 무슨 좋은 일이 있어서 그러는가 보다고 생각했었죠. 그런데 오늘 또 당신이 웃는 것 보니 분명히 나를 비웃고 있는 것이 틀림없어요. 도대체 왜 날 비웃는 거예요? 이유가 뭐죠? 당신이 내게 솔직히 말하기 전에는 난 당신과 말하지 않겠어요. 영문도 모르면서 부인이 화부터 내자 남편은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되었다. 그렇게 화내지 말아요. 내가 왜 웃는지를 설명해주고 싶지만 내 목숨이 걸린 문제라. 그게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예요? 그런 말을 믿을 것 같아요. 좋아요. 당신이 나한테 감추는 게 있는 모양인데 맘대로 하세요. 사실을 듣기 전에는 이제부터 물 한 모금도 안 마실 테니까. 그러지 마오. 당신이 정 알고 싶다면 할 수 없구려. 내가 죽더라도 당신의 궁금증을 풀어주리다. 하지만 당신에게 고백하기 전에 몇 가지 일을 해놓아야겠으니 오늘만 참아주시오. 남편은 친구들을 모아놓고는 비밀을 부탁했다. 그는 집안에 개 한 마리를 길렀는데 주인이 죽을 것이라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먹이도 먹지 않고 뜰을 슬픈 듯이 빙빙 돌 뿐이었다. 그때 수탉 한 마리가 종종걸음으로 다가와 개 앞에 놓인 먹이를 맛있게 쪼아 먹었다. 개는 수탉을 꾸짖었다. 참 못됐구나. 주인 어른께서 돌아가시려는 이 판국에 그래 먹을 게 생각나니? 도대체 은혜란 고는 하나도 모르는 놈이구나. 우리 주인은 참 바보야. 그까짓 일로 죽을 게 뭐 있어. 나를 봐. 나는 암탉을 열씩이나 거느리고 있네. 그 열짜리 암탉들은 내 한마디에 끔뻑 죽는다네. 그런데 우리 주인은 마누라 하나도 제대로 거느리지 못하고 있으니 바보지 뭔가. 여자한테 몽둥이가 최고야. 여자가 말을 안 듣는다 싶으면 굵은 몽둥이로 한번 때려줘 봐. 그러면 두 손을 싹싹 빌지 않고 배겨. 수탉이 하는 말을 새겨들은 주인은 몽둥이를 가져다가 수탉이 말한 그대로 했다. 그리고 주인은 죽지 않아도 만사가 잘 해결되었다. 비록 올바른 해결책은 아니지만 목숨을 버리는 것보단 나은 선택이었다.
30. 새가 남긴 교훈. 포수가 새 한 마리를 잡았는데 신기하게도 이 새는 70가지나 되는 말을 자유롭게 지껄일 줄 알았다. 새는 포수에게 애원했다. 포수님, 저를 놓아주십시오. 그러면 아주 쓸모있는 교훈 세 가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교훈? 좋아. 그럼 말해보아라. 듣고 널 놓아주지. 하지만 그러기 전에 저를 놓아주시겠다고 맹세해 주십시오. 그러지, 맹세하지. 포수의 맹세를 듣자 새는 말을 시작했다. 첫 번째 교훈은 이미 지나버린 일은 후회하지 말라. 두 번째는 있을 수 없는 일을 말하는 자를 결코 믿지 말라. 마지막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말하고 새는 포르르 날아갔다. 자유의 몸이 된 새는 높은 나무가지에 올라앉아서 나무 밑에 있는 포수를 놀려댔다. 내 꾀에 넘어갔지요? 당신은 내 말에 넘어가 나를 놓치고 말았어요. 내 몸엔 멋진 진주가 달려있어서 그것이 나를 현명하게 해준단 말이야. 이 바보 같은 포수 양반아. 포수는 새를 놓아준 것을 곧 후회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새가 앉아있는 나무로 올라가 새를 붙잡으려 했다. 그러나 나무가 워낙 높은지라 중간에 나무에서 미끄러져 그만 다리를 다치고 말았다. 다리를 절뚝거리며 괴로워하고 있는 포수를 보고 새는 깔깔 웃으며 말했다. 당신은 정말 어쩔 수 없는 멍청이야. 내가 말해준 교훈이 무슨 의미인지 잠깐 동안이라도 곰곰이 생각해봐요. 이미 지나가 버린 일은 후회하지 말라고 했지요? 그런데도 당신은 나를 놓친 것을 후회하고 마는군요. 그리고 있을 수 없는 일은 결코 믿지 말라고 했죠? 그런데도 당신은 내가 방금 한 말을 정말인 줄 알고 내가 정말 값진 진주를 달고 다니는 줄 착각하는군요. 나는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한 마리 새에 불과해요. 마지막으로 할 수 없는 일은 아예 처음부터 포기하라고 내가 가르쳤는데도 당신은 나를 다시 잡으려고 하다가 결국 다리를 다치고 말았단 말이야. 현명한 자에게 한마디 하는 것이 우둔한 자에게 백마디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하는 까닭을 이제야 알겠네요. 인간들이란 왜 전부 당신같이 밥통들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쏘아붙이고 새는 먹이를 찾아 어디론가 날아가 버렸다.